설천초등학교 일 학년 친구 여러분, 안녕하세요. 자, 오늘도 선생님하고 배꼽손 인사하고 시작할까요? 자, 두 손, 아, 자리에서 일어서서, 자, 두 손은 배꼽 바로 아래에 모아주시고, 자, 하나, 둘, 셋 하면 안녕하세요 하고 인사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안녕하세요. 자, 인사 잘했습니다. 우리 친구들 오늘 오월 이십일이에요. 이제 딱 일주일 남았습니다. 선생님 만날 날이 아주 기대되고 있어요. 오늘 선생님하고 인사하고 시작했는데 우리 친구들, 어, 마을에서, 동네에서 우리 이웃 주민이나 어른들을 만나면 인사 잘하고 있나요? 음, 너무 부끄러워하지 말고 인사를 잘 드려야 예의 바른 친구들이 된답니다. 자, 동네에서 어른을 만났을 때 인사하는 법. 가던 길을 멈추고 두 손을 배꼽 아래 모으고 처음 만난 어른에겐 안녕하세요 하고 인사하면 되고요. 자, 만났다가 집에 가거나 헤어질 때는 안녕히 계세요 또는 가실 때에는 안녕히 가세요 라고 인사하면 돼요. 자, 공손하게 예의 바르게 인사하면 우리 친구들 또 칭찬도 받을 수 있고 또 기분도 굉장히 좋을 거예요. 자, 오늘은 인사를 잘하는 어린이가 되기 위한 아침 인사했습니다. 자, 그럼 자리에 앉아서 일 교시 수업 준비하겠습니다. 일 교시는 국어예요. 그럼 수업 시간에 만나요.